오늘 내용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보면은 이게 보건소에 가면 진짜 유용한 내용들이 진짜 많단 말이에요.
네.
혜택 많아요.
네네.
많고 정말 좋은 내용들이 많은데, 근데 고객님들께서 이제 이걸 안 가시는 일을 보면은 좀 불친절하다.
예약이 어렵다.
예약이 어렵고 정보가 없죠.
예약도 힘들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안 가시는 분들도 많고 보건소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데, 이게 또 모든 비용을 다 개인 보험으로만 하고 개인이 다 비용을 부담하려고 하면은 좀 부담이 될 수 있다
네. 네. 네네. 부담되실 수도 있죠.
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다 본인이 부담하려고 하지 마시고 보건소에 꼭 찾아가셔가지고 저희가 오늘 말씀드렸던 이 내용들을 가지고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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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세요. 보읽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보험 가입 여력이 없는 분들, 보건소 제발 가세요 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저도 동네에 보건소가 있긴 한데 지나가다가 그냥 보고 뭐 좋은 일 하겠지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쵸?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보건소 있네.
네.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다.
보건소 나랑 뭐 내가 왜 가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저희가 이제 자료를 좀 준비해 보면서 보건소에서 무료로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이 뭐 수십 가지가 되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몰랐어요.
네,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laughs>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네.
핵심이 되는?
뭐 보험과 관련된 정말 핵심이 되는 정보 10가지 정도만 저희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근데 이거 좀 참고해 주셔야 돼요.
네.
각 지역 보건소마다 혜택의 차이가 조금씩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네,
그러니까 막 그런 걸로 여기서 된다 했는데 전화해봤는데 안 된다고 막 따지고.
영상 잘못됐다, 뭐 댓글 달고 뭐 이렇게 있으실 것
예. 그러니까
그렇죠.
같은데, <laughs> 네, 네.
영상은 뭐 잘못될 수 있는데 막 그쪽에 막 전화하셔가지고 막 왜 안 되냐.
아, 그렇죠. 어디서 봤는데 된다는데, 그렇죠.
예, 이건 아닐 수 있는 게 이거는 또 관할 지역마다 다를 수 있다 보니까 이거 홈페이지 다 있더라고요.
네네네.
맞아요.
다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맞습니다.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먼저 첫 번째, 물리치료를 보건소에서 받으실 수 있더라고요.
네. 물리치료를요?
물리치료.
저도 이건 좀 놀랐는데, 단순 뭐 염좌나 뻐근함 뭐 이런 걸로 이제 병원에서 물리치료를 받으실 경우에 사실 실비보험이 있으셔도 청구하시면 별로 받을 게 없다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맞죠.
네. 자기 부담금 제외하고 하면은.
그래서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참고 있으신 분들 좀 있으실 것 같은데, 보건소에서 이제 물리치료를 받으시려면 일반 뭐 동네 정형외과나 병원에서 처방 받으신 후에 예약을 거치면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다는 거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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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우선 1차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보시고,
네네, 맞습니다.
물리치료 필요합니다.
네, 거기에서 합니다 하면 이제 받을 수 있다는 걸 예약하고, 네.
네네, 맞습니다. 대상자는 보니까 만 65세 이상 또는 뭐 저소득층, 국가유공자, 장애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액 무료시고, 나머지 분들은 초진일 때 처음 방문하시면 1,600원, 그리고 뭐 두 번 이제 이상 가실 때는 재진일 때는 500원만 내시면 된다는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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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500원?
거죠.
오. <laughs> 네.
그래서 주 3회 정도 꾸준히 이용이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관할 보건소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일부 뭐 운영 시간이라든지 장비
네네. 네. 차이가 있을 수 있다. 네. 네네.
네.
뭐 무료 대상 범위 등이 다르실 수 있으므로
네.
확인하고 가셔야 된다.
확인 전에, 가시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저희 이 정보만 믿고 가셨다가 <laughs> 뭐가 이건 안 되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laughs> 네. 네. 네.
네.
두 번째가 이제 암 환자 의료비 지원 사업입니다. 정말 저희가 보험 채널로서 암에 대한 저희가 관심이 좀 높은데 많이 판매도 했었고 추천도
네. 암보험을 또 집중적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죠.
그쵸.
네.
많이 드렸죠.
네, 네.
근데 정말 저는 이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이제 대상자는 저소득층 암 환자에게 의료비를 지원해드리는 그런 제도인데 이거 한번 보니까 크게 이제 대상자는 연령대로 나누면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 18세 미만의 암 환자와 성인 18세 이상 저소득층 암 환자, 그리고 의료급여 수급권자 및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자 이렇게 됩니다.
네. 네. 굉장히 좋은 제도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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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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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제 18세 미만 같은 경우에는 백혈병은 연간 최대 3천만 원 지원을 해드려요.
오.
그 외 암에 대해서는 최대 2천만 원 지원을 해드리고, 조혈모 세포 이식 수술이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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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요거는 최대 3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지원 기간은 만 18세 도달 연도까지 계속해서 지원을 해드린다는 거죠.
음. 어.
대상 조건은 의료급여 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은 당연히 선정이 되시고, 건강보험 가입자의 경우는 뭐 소득이나 재산 이런 기준에 따라서 충족 시 지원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18세 이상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한도가 좀 낮아져요.
네. 음. 네.
연간 300만 원, 예, 급여 비급여 다 포함되시는 거고 최대 3년 동안
300만 원. 네.
아, 3년 동안만?
음.
연속 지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지원 항목 같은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 전부로 진료 시 뭐 약제, 검사, 방사선, 입원, 식대 등 가능하시고, 비급여 항목 같은 경우에는 상급 병실료, 선택 진료료, 그리고 조혈모 세포 이식비, 항암 부작용 가발, 암 관련 성형 치과 치료 등 이렇게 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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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좋은 게 이게 저희가 이제 기존에 가입하던 암보험과는 별개로
네, 네네네.
그쵸.
별도로 보건소에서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암보험은 암보험대로 받을 수 있는 거고 이건 또 별개로 받을 수 있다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네, 받으시고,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는 암 진단 시에 이제 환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지원되는 그런 이제 혜택이었으면, 이번에는 국가에서 암 검진
네. 네. 검진.
좀 예방?
사업 예방 목적으로 이렇게 해드리는데, 위암 이제 검사 시에는 40세 이상의 남녀 분이
음. 네. 음.
해당되고.
가능하시고 2년 간격으로 가능하세요.
그렇죠.
간암, 대장암, 유방암 이렇게 다 있으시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체력 단련 및 비만 예방 관련된
<laughs>
근데 저 이거 진짜 좀 괜찮다고 보는 게 뭐 저도
신체 활동 관리. 네, 네네네.
근데 필요해요.
이제 가보지 않았으니까
예.
네네.
사실 이제 시설까지는 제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예.
하지만 저도 이제 운동을 하고 헬스장을 여러 번 끊어본 결과 헬스장
예. 예.
좀 어때요?
저렴하게 하려면 길게 끊어야 되잖아요.
예.
1년 단위로 끊어야
예.
근데 이제 1년 끊으면 사실
되죠. 네. 솔직히 뭐 그렇죠. 좀 나태해지죠, 사람이.
<laughs>
<laughs> 초반에 한 달 바짝 갔다가 <laughs> 나태해져가지고
네. 주에 예, 맞아요.
기간이 넉넉하게 있으니까.
맞아요.
12개월 끊었는데 횟수로 치니까 두 달치 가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또 길게 끊고 저렴하게 하다 보니까
예.
네.
뭐 주에 한 두 번만 가도 본전이야.
맞아.
네네네.
이런 마인드가 좀 지배하기 때문에 동네 보건소에서는 무료로
예. 어.
어,
어.
가능하시고 또 18세 이상
네.
음.
이제 청소년들은 좀 제한되시고
음. 네.
음.
18세에서 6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주말은 또 안 돼요.
음.
네.
평일에 좀 가능하시고 요거는 근데 또 이제 제가 확인해 보니까 지역 보건소마다
네. 예. 이에 따라서. 예.
어.
체력단련실이 없는 곳도 있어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운동할 거 다 준비하시고 가셨는데 이거 없으실 수도 있다.
<laughs> 없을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꼭 확인해 봐야겠네요.
어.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확인해보고.
예.
이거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관할 보건소에. 예.
맞습니다. 네, 여기에 더해서 이제 비만 예방이랑 신체 활동
어.
어.
관리 이런 서비스도 있으니까
예. 어.
약간 인바디 같은 거네요.
예,
예.
아.
맞습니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한번 보시면 각종 검사 항목도 있어요.
예. <laughs> 오.
이거 좀 끌리는데?
저도 이거 보면서 참 놀랐는데 일단은 수수료라고 하지만 비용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비용이 암 표지자 검사 이것도 좀 어렵긴 한데 검사 항목은 간암, 대장암, 췌장암, 뭐 전립선암 이렇게 했을 때 항목당 7,000원이면
비용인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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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검사를 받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이 좀 비싼 검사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보건소에서 하시니까 항목당 7,000원만 내시면 된다는 거죠.
음.
음.
갑상선 기능 검사도 또 포함이 되고.
맞습니다.
15,000원.
여성분들은 15,000원 내시면
예. 예.
아.
이렇게 받으실 수도 있고,
와, 저희 어머니 골밀도 검사하셨었는데.
예.
맞죠? 65세 이상 분들은 무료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골밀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지역 보건소마다
와.
네.
차이가 좀 크다는 점 참고하시고
네네.
음.
A형, B형 검사, 그리고 에이즈, 뭐 성병, 성인병, 혈액
네. 네.
음.
이게 다 된다는 거죠.
내가 필요한 검사에 따라 가지고 가서 예, 받으시고.
음.
받으시면
그렇죠. 또
예.
됩니다.
일부 검사는 아예 무료라고 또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저게
네네네.
예.
제가 아는 게 저게 실제로 또 병원에서 검사 받으려고 하면은 어찌됐건 더 비용이 비싸요.
네네. 비용도 비싸고,
음.
예, 비용이 저금액보다 비싸다 보니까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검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맞죠?
음.
저렴하게 활용할 수 있다고 하면은 보건소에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죠.
네네.
어.
아, 맞습니다.
예, 예, 네.
다음 여섯 번째 한번 보시면 정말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금연 클리닉 운영.
아.
저거는 근데 원래 옛날부터 좀 유명하지 않았나요?
네. 이거는 유명하죠.
막 패치 주고,
그렇죠.
패치 주고, 뭐 저희야 이제
그 금연초
예.
비금연자인데,
같은 것도 줬나? 아, 아무튼 뭐,
<laughs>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비용이 비싸면 보건소에서 누릴 수 있는 혜택으로 메리트가 없지만
예.
음.
그쵸.
비용이 거의 뭐 좀 저렴하고
예.
음.
거의 없다는 점 이렇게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어.
음.
같고, 제 주변에도 이제 좀 친한 친구가 금년 요걸로 이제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결과론적으로 이제 좀 금연을 못 하고 있지만 꾸준히 이제 저비용으로 이렇게 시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네. 예. 네. 네. <laughs> 아, 못하고 있죠. 그치.
그리고 또 하나 제 눈에 딱 띄는 게, 자, 6개월 금연 성공하면 <laughs> 기념품 제공.
네. 보건소에서 이런 것도 드려요.
<laughs>
이거 뭐 어떤 기념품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보건소마다 달라요, 이거는.
근데 어쨌든 이 요건에 해당돼 갖고 성공하시면 또
네.
네.
기념품도 있으니까
그쵸.
챙기시고.
뭐 금연도 하고
그쵸.
그렇죠.
기념품도 챙기면 뭐 일석이조라고
네.
그렇죠. 기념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받으시려고 정말 금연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잖아요.
네.
그러다 또 성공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성공하시는 거고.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희는 이 보험을 판매하는 설계사로서 금연을 하시는 게 이게 어찌됐건 내가 가입한 보험에서 네, 보험금을 내가 당연히 지급을 안 받는 게 가장 베스트겠죠.
네네. 이 설계사로서? 네네. <laughs> 보험에 대해서. 네. 네네네. 그렇죠.
가입해도 안 받는 게 좋죠.
네, 가입해도 내가 건강하고 안 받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이렇게 또 이제 흡연, 금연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직접 연관이 될 수도 있다 보니까
맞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그렇죠.
좀 이렇게 보건소 활용하셔가지고 보험을 최대한 안 받는 걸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걸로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네.
치매 관련해서도 정말 문의도 많이 주시고 치매 관련해서 보험도 많이 판매를 해드렸고, 근데 요거를 이제 개인 보험과는 별도로 보건소에서 또 지원을 해준다는 거죠.
아, 네. 치매보험. 네. 그렇죠. 네.
이제 대상자가 좀 이제 한정적이긴 합니다.
그렇죠.
저소득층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치매 치료 관련해서 약제비랑 진료비를 좀 지원해 드리는 거죠.
네네.
지원 금액은 월 최대 3만 원이시고 연간 최대 36만 원까지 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신청 방법은 보건소나 치매 안심센터 방문 또는 전화로 하시면 되고, 지급되는 거는 신청 후 2, 3개월 뒤에 이제 계좌로 입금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좌로 입금.
그러니까 확실하게 뭐 지금만 해준다고 하면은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문제 없죠. <laughs> 네.
그래서 이 치매 치료 관리비도 지원해드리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암과 마찬가지로 치매 조기 검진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대상은 만 60세 이상이시면 되고, 일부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45세에서 60세 초기 인지 저하는 또 포함됩니다.
네.
1단계는 선별검사로 이제 전국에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1단계에서 조금 좀 결과가 안 좋다, 그러면 2단계로 이제 넘어가시게 되는데, 보건소나 치매 안심센터에 가시면 신경인지 검사도 받으실 수 있고 전문의 의료 이게 무료예요.
네. 네. 전문의. 네.
그리고 만약에 더 조금 심해지시면 3단계 이렇게 되면 이제 협약된 병원에서 혈액 검사나 뇌, MRI, CT 등 지원됩니다.
안 좋다. 병원에서.
그래서 이제 의원이나 병원급에서는 최대 8만 원 지원해드리고 상급 종합병원에서는 최대 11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개인 보험과는 별도로 보건소에서도 이 혜택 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런 그냥 개인 보험과 별도로 이제 받으실 때 꼭 양쪽 다 챙기셔야 돼요.
네. 네네네. 그럼요. 한 곳에, 그렇죠.
네, 나올 수 있는 것들은 둘 다 받으셔야지 이쪽에서 받았다고 이쪽이 안 나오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이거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개인 종합보험과는 별개로, 네, 실비와는 별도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별도로 운영되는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아홉 번째, 산모 건강관리.
아, 산모.
아, 요거는 뭐 저도 최근에 이제 제가 출산을 했는데
네. 네.
음.
저 놓쳤어요, 저는.
정말 중요해요. 네. 아, 놓치셨어요.
음.
네, 몰랐어요, 이거.
아, 이런 거 안
뭐 아무도
아.
놓치실 분인데.
그러니까요.
<laughs>
동네 보건소에서 제가 가까운데 뭐 지나가기만 지나갔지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네. 뭐가 있죠?
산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산 시에 뭐 기형아나 뭐 이렇게 좀 산모 예방, 사망을 예방하기 위해서 철분제나 엽산제,
네. 네. 그쵸? 네. 철분 정말 중요한데, 저거.
음.
이 금액이 좀 비싸거든요.
맞아요. 저걸 따로 사려고 하면 몇만 원씩 해요,
저렴하진 않아요.
음.
저것도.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요거를 보건소에서 알고 있으셨나요?
음. 저도 지금 이거
모르셨죠? 네,
<laughs>
해야겠는데요.
하셔야 됩니다. 16주 이상
네.
지금 16주 이상이거든.
되시는 분은 철분제를 지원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저 철분이나 엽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태아한테 진짜 정말
네네.
맞아요.
중요해서 병원에서도 꼭 먹으라 얘기하거든요.
중요하죠. 근데 이거를 보건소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기 때문에
네.
아,
네.
이거
받아야겠네.
내일 잠시 출근 좀 늦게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산모분들은 태아보험 가입도 물론 중요하시고 뭐 여러 가지 혜택도 중요하시지만 보건소 혜택 이것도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선천성 대사 이상 검사 및 환아관리, 요거 관련해서 대상자분들은 해당 연도 출생 신생아 분들 중에 건강보험 적용하셨을 때 생후 28일 이내 뭐 이제 조금 뭐 안 좋은 진단을 받으시는 분들,
네. 네.
음.
네네.
그렇게 했을 때 검사비는 본인 부담금은 전액 이제 지원을 해드린 거죠.
그쵸.
검사 재실시하시게 되면 최대 2회까지 지원을 해드립니다. 네, 그래서 환아 관리 대상 질환 및 지원 내용은 저희가 영상에서 자료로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은 잠시 멈추셨다가
네. 그러니까 사실 뭐 흔한 내용은 아니에요.
음.
아니, 네, 아니죠.
그쵸.
흔한 질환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걸렸을 때 예, 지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항목들이 있다 보니까 어찌됐건 이것도 지금 뭐 태아보험도 많이 가입하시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그렇죠.
뭐 태아보험 가입하셨을 때 거기서 보상받을 수 있는 부분들은 보상을 받으시고
받으시고 이것도
음.
따로 보건소에서 받으시는 혜택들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9번 마음에 드네요. 9번.
9번.
네, 9번.
네, 지금까지 10가지 말했는데
<laughs> 예.
네.
본인에 해당되는
어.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지만
9번만 조금 이제 관심을 가지시는. 네. 네네.
그쵸.
본인이 해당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요.
끌리는 게 있어요.
네, 본인이 해당되는 부분들.
맞아요.
근데 저희조차도 몰랐던 다 출산한 지 얼마 안 되는 아이들이 있는데 지금 이런 부분들 몰라가지고
아, 진짜.
그러니까 놓쳤다는 거죠.
놓쳤으면은 예. 지금은 안 주겠죠?
이미 이제, 예.
<laughs> 아, 끝난 건 안 주겠죠?
아무튼 저희도 이 자료를 좀 준비하면서 동네 보건소를 조금 무시했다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무시보다는 좀
어.
네.
무관심했죠.
그쵸. 뭐, 별 생각
맞습니다.
예, 예,
예.
안 했죠.
예.
정말 무관심했고
네.
음.
혜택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건 알고 있지만 이게 뭐 저희랑은 상관없는 줄 알았는데
네. 네.
그쵸.
정말 이렇게도 유용하고 많은 혜택들이 있다는 점 정말 몰랐습니다.
음.
네.
그래서 수많은 그런 그 보건소 혜택 중에 저희가 대표적인 10가지 정도만 뽑아서 좀 안내를 드렸고, 저희가 오늘 안내드린 이제 보건소 혜택 관련해서는 뭐 영상 중간중간 자료를 좀 잘 참고하셔서
음.
네.
본인 그 해당되시는 거주하는 보건소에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지금까지 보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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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